안녕하세요, 민우입니다. 오늘은 두구두구두구 바로 해운대 해변열차 탈 건데요. 바로 지금 갑니다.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현재 송정을 지나고 있습니다. 송정해수욕장은 동부산의 삼 대 해수욕장 중 하나이며 수심이 얕고 경사가 완만해 가족 피서지로 인기가 많습니다. 또 사계절 내내 서퍼들이 몰려들어 송정 해안에서 사진을 촬영하면 하와이 와이키키 해변과 구분할 수 없다는 셀럽들의 농담이 있을 정도로 서핑의 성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출
Songjeong Beach is one of the beautiful beaches in eastern Busan. Since it has a low water level and a gentle slope, Songjeong is good for family outings.
제가 어제 송정 송정해수욕장에서 탈라고 했는데 어, 이거 탈라고 했는데 어제 매진돼가지고 이쪽으로 지나왔어요.
It is also a hot surfing spot year-round, so if you take photos here, you may not be able to distinguish this place from Waikiki Beach in Hawaii.
진짜 이쪽으로 지나왔는데 오, 다리가 있습니다. 근데 다리가 어떤 다리인지 모르겠더라요.
준우야, 다리돌 전망대는 갔다 돌아오는 길에 갈 거야?
네?
아니면은 가는 길에 들릴 거야?
네. 어, 돌아오는 길에 갈래요.
일단 그러면은 이걸로 그대로 바로 오면 해운대까지 바로 갈까?
네, 해운대로 갔다가 어, 거기 미포에서 조금 놀았다, 놀다가 이제 다시 해변열차 타고,
미포?
네, 아니, 미포까지 간다고 했잖아.
미포?
네.
아, 저 끝까지.
네. 미포, 지금, 미포 갔다가 저기서 조금 놀고, 다시 타가지고, 이제 다리돌 전망대 가가지고, 이제 좀 구경하다가, 이제 소, 이제 다시 다리돌 전망대에서 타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거죠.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현재 구덕포를 지나고 있습니다. 구덕포에서 청사포를 거쳐 미포까지의 길을 해운대 삼포길이라고 부릅니다. 갈대와 기암괴석이 아름다운 지역으로 지금은 이색적인 분위기의 레스토랑과 카페들이 많이 들어서서 여유 있는 바다 감상과 함께 추억 만들기에 좋은 지역입니다.
어, 잠깐만. 근데 이쪽 한,
We are passing by Gudeokpo.
한 삼사표인가? 그쪽에 한 대마도가 보인대요.
The route from Gudeokpo to Mipo via Cheongsapo is called Haeundae Sampogil.
진짜요.
It is a beautiful area with a field of reeds, oddly formed rocks, and strangely shaped stones. Here you can find the flamboyant restaurants and cafes which will make good memories.
어, 정차?
저희 열차는 마주오는 열차를 비켜가기 위해서 신호장에 잠시 정차합니다.
아, 근데 여기가 거의 맨 뒤예요.
그냥 운동을 열심히 해서 추들이 막
정차. 여기 열차가 지나간다고 하네요. 저희가 타고 있는 열차는 어떤 색이지? 파란,
빨강, 빨강, 빨강.
빨강이구나. 네, 빨간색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뭔가 노란색이 들어가네요. 열차가 안 지나가는데?
다른 차가 그 차가 지나가는 걸 기다려주는 그 차가 지나가게.
아빠. 어, 좀 초록, 초록색 열차네, 이건.
반대편으로 열차가 지나가고 있다.
아빠. 아빠? 앞에 있는 사람은 조금, 조금 내리면 여기 앞에 가자요. 아빠.
응?
아빠, 여기 있는 사람 좀 내리면 여기 앞에 앉아요, 아빠.
안 내릴 것 같은데.
혹시 내린다면요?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구덕포, 구덕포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구덕, 구덕.
구덕포. 구덕포.
The doors on your left.
그래서 on your left. 그리고 여긴 무인역이네요.
잘 들어봐, 니가 말하는 거를. 누가 타자.
열차 출입문 닫겠습니다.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현재 다릿돌 전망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다릿돌 전망대는 청사포 마을의 수호신으로 전해지는 푸른 용을 형상화해 유선형으로 제작됐으며 하단은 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 바다 위를 걷는 페리편을 느낄 수 있는
너무 기니까 이제 이제 너무 기니까 이제 건너뛸게요.